제사십육 회 여선교회 특별성회를 팔월 육일에서 팔일 일령연수원에서 이구영 목사님의 나를 따라오려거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주제로 이박 삼일 동안 충만한 은혜로 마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성회에서 제가 받은 은혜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벌써 세 번째 이루어지는 일령 숙소에 올해 에어컨을 달아주셔서 시원하게 짐을 풀고 반가운 성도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담임 목사님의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전심전력으로 주님을 따르라는 개회예배로 시작되었습니다. 이구영 목사님의 특별 강의는 첫 번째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이 번 응답하시는 하나님, 삼 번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네, 사 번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오 번 팔복의 첫 번째 말씀과 일제 팔복의 두 번째 말씀, 일곱 번 감사 주제로 일곱 번의 특강 말씀이 있었습니다. 충청도 사투리에 구수하게 시작하시는 첫째 날 찬양 전곡을 수없이 불러서 찬양의 은혜가 되신다며 찬양이 뜨거운 교회 되고 찬양이 차가운 교회 안 된다는 주문 같은, 주문과도 같은 말씀 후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찬양을 다 같이 손뼉치며 반복해 부르는데 그 옛날 찬양의 은혜로 찬양이 너무 좋아 밤새 철야하며 새벽 아침 해가 떠오를 때까지 기쁨으로 오가던 그날들이 생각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목사님의 삶의 체험과 은혜로운 설교 말씀으로 손뼉치며 웃다가 울다가 찬양으로 이어질 때 저는 그 어느 때보다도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말씀에 빠져 아멘 아멘을 외치며 뜨거운 심령이 제 안에 충만해짐을 느껴가고 있었습니다. 늘 살아가는 누구에게나 아픔은 있습니다. 지난 몇 달은 제 건강상의 일로 무척 괴로운 날들이었습니다. 기도는 원망으로 미움으로 단단한 믿음 위에 섰다 생각했는데 영혼이 없어진 듯 두렵고 무섭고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무념 그 상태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조금씩 자신을 찾아가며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중에 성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설교 말씀이 끝나고 간절함을 담아 기도하던 중 앞으로 나가 기도받을 때 다시 마음이 뜨겁고 자리에 앉아 눈물로 응답 주시기를 기도할 때 두 번째 목사님의 손이 제 머리에 얹어지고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슬픔의 눈물이 닦아짐을 체험하였습니다. 그리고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찬양으로 마음문을 열어 은혜의 눈물이 변화되어 소망을 주시니 하나님이 응답하셨습니다. 둘째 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드리고 하나님만을 사랑이라는 하나님 사랑과 그 사랑을 이웃에게 전도하며 행하라는 이웃사랑의 십계명을 온전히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팔복을 어떻게 누리는지에 대한 것을 본질의 복에 충성하면 그로 인해 덤으로 얻어지는 원 플러스 올해 복이 저절로 들어온다는 신선한 말씀 은혜로 다가오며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 가족, 내 형제, 내 건강, 내 것, 내 주변만 먼저 기도했던 것이 더 많았던 제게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먼저 기도하고 구하면 그 외의 것을 더하여 주시는 원 플러스 올해 복의 확신을 깨달으며 감사함으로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셋째 날 새벽에 상황 따라 감사하지 말고 말씀 따라 하나님이 해주셨다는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하며 은혜로운 목사님의 특강을 마쳤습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의 성찬 예식과 주님 뒤에 나를 뒤에 숨고 오직 주님만 드러내라는 말씀으로 폐예배를 마치고 이박 삼일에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말씀 충만한 감동과 기쁨을 서로 축복하며 찬양하며 행복한 특별 성회를 마쳤습니다. 성회를 마치면서 매 시간마다 바뀌는 메뉴로 맛있는 식사와 간식을 주시고 조장님들과, 조장님들과 보이지 않은 곳에서의 섬김의 봉사, 특강이 시작되기 전 찬양으로 마음을 채워주시고 새로운 성도님들을 축복송으로 맞아 기쁨의 눈물 짓게 하신 장로님, 특별하게 특별히 앵콜송까지 완벽하게 준비해 웃음과 기쁨이 배게, 배가 되게 해주신 수요일의 남자 남성교회의 은혜의 찬양들, 삶의 힐링을 이야기해준 집사님, 깜짝 매직쇼로 즐거움을 주신 전도사님, 은혜의 말씀과 명품교회로 부르시며 특별히 귀한 책을 덤으로 주신 강사 목사님, 특별 성회를 위해 오래전부터 기도하고 계획하고 준비하며 마치기까지 땀 흘리며 수고와 헌신하신 총회장님과 임원진들께 그저 감사 감사뿐입니다. 성회가 끝난 후에도 저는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영원한 천국에 살겠네 찬양을 크게 부르며 주문과도 같은 기도가 뜨거운 교회 되고 기도가 차가운 교회 안 된다. 눈물 많은 교회 되고 눈물 적은 교회 안 된다. 아멘이 뜨거운 교회 되고 아멘이 차가운 교회 안 된다. 은혜로운 주님의 목사님의 말씀으로 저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만 위해 살다가 천국 가기를 제게도 이런 소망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지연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한 교회를 꾸준히 다녔지만 중학교 졸업 후 이사를 가게 되면서 다니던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이곳저곳 다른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정착할 수 있는 교회를 찾지 못해 주일마다 교회 나가는 것이 어려웠고 잠시 방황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집 근처에 있는 아현중앙교회를 알게 되었고 신기하게도 주일마다 하나님께서는 저의 발걸음을 아현중앙교회로 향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팔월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진행되었던 청년부 여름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사실 아현중앙교회에 출석한 지 일 년도 안 되었고 소심한 성격에 많이 친해진 사람도 없어 수련회를 가고 싶은 마음보다 가기 싫은 마음이 더 컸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기 어렵기 때문에 수련회를 통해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갖고자 많은 고민 끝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날 설교가 끝난 뒤 특별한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두 사람이 마주보게 원을 만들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평소에 기도할 때는 나 자신을 위해 주로 기도를 했었고 사실 수련회 참석도 저를 위한 기도를 생각하고 왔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많이 갖다 보니 어색하고 낯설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제 기도 제목을 말하는 것이 많이 부끄럽고 쑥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서로의 기도 제목을 말하고 손을 잡고 기도할 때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참, 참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치 저를 위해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엇보다 혼자가 아닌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큰 능력과 임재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날에는 목사님의, 목사님의 설교가 끝난 뒤 첫 번째 날에 함께 기도하지 못한 청년들과 다가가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기도 중에 한 언니가 다가와 저를 끌어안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서로 초면인데 저를 위해 눈물 흘리며 기도해주는 모습에 저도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첫째 날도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느꼈지만 하나님은 이 언니를 통해 다시 한번 더 확실하게 저를 사랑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 일을 통해 항상 내가 먼저였던 내 삶에 하나님은 주위를 둘러보라는 마음을 주셨고 누군가 저를 위해 기도해 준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도 경험했습니다. 아직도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불평과 불만이 앞서지만 이번에 경험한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저도 누군가 돌보며 누군가를 돌보며 기도하는 한 사람으로 서겠습니다. 모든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로써 세 번째인데 올해는 전남 순천에 있는 조그마한 미자립 교회인 평주교회에 도착하여 그 교회에서 시무하시는 정윤식 목사님과 반갑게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정윤식 목사님으로부터 그 지역의 여건과 또 전도하기가 가장 힘들고 어렵다는 상건마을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는 다음 날에 있을 마을 상건마을의 잔치를 위해 마을 회관을 방문하여 어르신들과 반갑게 인사를 나눈 뒤 대청소를 하고 전도팀, 페인트팀, 그리고 식사 준비팀 모두 각 팀이 내일 일을 위한 준비로 장을 봐오고 페인트를 사오는 등 지역을 돌며 전도와 현수막을 거는 바쁜 첫날을 보내고 숙소인 지역 아동센터에 짐을 풀었습니다. 둘째 날 예배 후 우리 페인트 팀들은 서둘러 교회 담벽과 난간 페인트 작업을 하려는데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여 오늘 중에 이 작업을 다 끝낼 수 있을까 심히 염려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잠시 뒤 비가 그치고 구름이 하늘을 덮어 뜨겁지도 않고 가을 날씨와 같은 선선한 바람까지 불어 바깥에서 페인트 칠을 하기에 너무 좋은 날씨였습니다. 외부 난간 하나하나 세심한 손길과 비탈진 길이어서 페인트 칠하기가 좀 까다로웠지만 어느 권사님은 페인트 칠하는 중에 시원한 바람이 불 때마다 동네가 떠나갈 정도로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외치기도 하며 우리 모두가 즐겁게 웃으며 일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 옆에 있는 저촌 마을 회관 안에 들어가 망가진 방문과 수리할 것 등을 고치고 교회 페인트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나갈 무렵 유치원에서 돌아온 일곱 살 난 아이가 하얀색이 너무 좋다고 해맑게 웃던 모습과 마을 어르신들이 마을 회관에서 식사를 끝내고 가시다가 교회가 깨끗해져서 동네가 환하다 하시며 이렇게 맛있는 식사와 선물까지 주어서 고마운데 줄게 이거밖에 없다 하시고 호박을 따서 선물로 주시던 어르신은 교회 성도님이신데 연신 고맙다고 하셨습니다. 또 건강이 좋지 않아 마을잔치 식사 자리에 못 오신 몇몇 어르신들의 집을 바쁘게 뛰어다니며 이것저것 챙겨드리던 정윤식 목사님도 잠시 숨을 돌리며 지금 이 순간이 너무 꿈만 같다고 했습니다. 목사님은 상건마을에 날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전도하러 가면 왜 또 왔냐며 우린 바빠서 교회 갈 수 없으니 오지 말라고 냉랭하게 무시하듯 말할 때마다 주눅이 들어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는 마음도 들었고 그때마다 마음을 다잡고 다니던 이 상건마을에 오늘 이후로 이제는 마음 편히 드나들 수 있는 통행권이 생긴 것 같다며 아현중앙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했습니다. 또 우리 국내 선교팀이 십여 년 이상 오랫동안 봉사해온 줄 알았는데 이제 삼 년밖에 안 된 선교팀원들이 일사불란하게 단합이 되어서 마을잔치에서 어르신들을 정성껏 섬기시는 모습에 감사하다고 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이 상건마을에서 어느 한 분이 교회에 나가겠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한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우리 선교팀을 이곳까지 보내셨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지난 삼 년의 시간들을 돌아보건대 우리 선교팀들이 가는 곳마다 폭우가 쏟아지는 장마 중에도 날씨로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일할 수 있도록 릴레이 기도팀들의 수고가 있었기에 이번에도 삼십육 도에 숨막히게 덥던 폭염 중에도 이박 삼일의 일정을 순조롭게 다 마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아현중앙교회 국내 선교팀이 이렇게 어려운 미자립 교회들을 찾아가 마을 잔치와 페인트칠, 보수공사 등을 해줌으로써 어려움 가운데 홀로서기를 하는 목사님에게는 용기와 새 힘을 줄 수 있고 사람들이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며 전도하는 좋은 계기가 되는 우리 아현중앙 국내 선교팀이 만들어진 것이 너무너무 잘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우리 선교팀 모두는 우리가 그곳에 섬기러 갔지만 더 많은 은혜를 받고 올 수 있었던 아름다운 동행이었음을 눈물로 고백하는 귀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앞서 인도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